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의 가이사랴에 있는 마을로 길을 나서셨는데 도중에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하였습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시기를 자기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우리는 지난 시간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는 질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서 한 고백입니다. 이 고백 이후 예수님은 마태복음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칭찬을 베드로에게 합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익숙하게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이렇게 놀라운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고 있는 마가복음의 본문은 이러한 내용이 없습니다. 마가복음 8장 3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시기를 자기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다시 침묵명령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수난 이야기가 나올 때까지는 좀 더 기다리라는 마가의 장치입니다. 수난까지 집중시키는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을 예고하는 본문이 마가복음에서는 3회에 걸쳐 나오고 있습니다. 1단계 치료를 마쳤을 뿐이지만 부족한 모습은 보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저희를 기다리시며 치료해 주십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오해투성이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고 있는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렇지만 주님 사랑에서 주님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아직은 비늘이 벗겨지지 않은 사람들처럼 굴고 있지만 성숙한 믿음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